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성경은 많은 예언의 기록과 그 성취가 기록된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에 관해 말씀하시기를 참된 신이 될 수 없는 우상들은 결코 예언을 낼 수도 없으며 그것을 성취할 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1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그렇습니다. 예언과 그 성취는 오직 참된 신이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특별한 권능으로 성경의 예언들은 하나님께서 참 신이 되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는 몇 가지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존 바톤 페인이라는 미국의 구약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명문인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또한 명문인 휘튼 칼리지에서 교수로 재직했던 분으로 성경 예언 백과사전이라는 책을 쓰신 분인데 이 책에 따르면 구약에는 1239가지의 예언이 그리고 신약에는 578가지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어 성경 전체로는 총 1817가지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구약 예언의 많은 부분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낙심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 자신의 모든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은 모두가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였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즉, 모세 오경부터 여러 선지자의 기록 및 다윗을 포함한 여러 시편 기자들의 글에는 예수님의 모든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관한 내용들이 이미 예언되어 있고 이제 그것들이 모두 이루어졌다고 설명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오는 예언 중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학자들의 주장에 따라 다른데 인공지능 챗GPT를 통해 다양한 학자들의 자료를 비교해보니 대략 300여 가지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언적 수치에 동감하는 사람 중 하나로 미국의 피터 스토너 박사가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수학자이며 천문학자로서 26세인 1914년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버클리에 있는 명문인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수학적 천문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한 분입니다.
그는 카메라용 조도계를 발명했고 1차 대전 중에는 대공포용 추적 장치를 발명하였으며 제2차 세계대전 동안에는 그의 제자들과 함께 미사일의 사거리표 작업을 한 뛰어난 수학자였습니다. 스토너 박사는 구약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약 350가지가 기록되어 있다고 보았는데 특별히 이러한 예언들이 이루어질 확률에 대해서도 연구하였습니다. 스토너 박사는 제자 600여 명과 함께 10년 동안 연구한 후 미국 과학협회의 검토를 받아 과학은 말한다라는 책을 발간하였습니다. 스토너 박사는 이 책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중 8가지를 임의로 선정하였는데 그것은 각각 예수의 탄생, 출생지, 세례 요한의 메시아 길 예비, 가롯 유다의 배반, 은 30냥의 팔림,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옷이 제비 뽑힘, 부자의 무덤에 장사됨 등으로 이 8가지의 예언이 한 사람에게 우연히 이루어질 수 있는 수학적 확률은 10의 17승분의 1이라고 계산해 내었습니다. 그 원리를 살펴보면 예를 들어 남자로서 대머리가 있을 일반적 확률을 따져 그것을 몇 명 중에 하나로 계산하고 손가락 한 개가 없는 사람은 인구 1000명 중 하나의 확률로 나타나고 눈먼 사람은 인구 10,000명의 한 명꼴이라고 가정할 때 어떤 사람이 대머리에 손가락 하나가 잘리고 거기에 소경이 되는 확률은 이 셋을 곱한 수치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메시아에 대해 기록된 여러 예언 중 임의의 8가지를 골라 같은 한 사람에게 우연히 성취될 가능성을 뽑아보니 그것은 10의 17승분의 1이라는 것입니다. 이 확률을 알기 쉽도록 예를 들어보자면 그것은 한반도 면적의 3배에 해당하는 미국 텍사스주 전체 바닥에 은으로 된 주화를 61cm 높이로 깔아놓고 눈을 가린 채 그 중에 표시를 해놓은 단 하나의 주화를 첫 번의 시도에서 집어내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10의 17승분의 1이라는 확률은 상상할 수도 없는 불가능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스토너 박사는 더 나아가 메시아에 대한 예언 중 48가지가 한 사람에게 우연히 일어날 확률은 10의 157승분의 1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 구약에 기록된 350가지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한 사람에게 우연히 성취되어 모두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수학적으로 상상하기가 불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에 관한 모든 예언과 성취는 절대자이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통제하시는 가운데 일어난 기적 중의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성취는 우리 성도에게 더 깊고 확실한 믿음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최근에 유튜브에서 과학 채널을 보다가 과학자들이 발견해낸 최신 이론에 따르면 빅뱅을 통해 우주가 생겨날 때 물질과 반물질이 정확히 반반이 생겨 결국 제로화되어 소멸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도 실제로는 우리가 사는 지구를 포함하여 우주의 수많은 별과 은하 등 물질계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매우 기이한 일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을 설명할 수 있다면 그것은 두 가지밖에 없는데, 첫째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우주를 미세 조정을 하고 있다는 것과 둘째는 10의 500승분의 1 확률로 평행우주가 존재하며 지금 우리가 그러한 불가능한 확률에 해당하여 존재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과학 유튜버 자신은 누군가가 우주를 존재하도록 미세 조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믿느니 차라리 10의 500승분의 1 확률로 우리 우주가 우연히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 편이 마음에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을 들으니 하나님을 믿느니 차라리 상상할 수도 없는 우연적 확률을 믿겠다는 것처럼 들려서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10의 17승분의 1만 하더라도 한반도의 3배나 되는 면적에 61cm의 동전을 쌓고 눈을 가린 채 그중 하나를 단번에 집어내야 하는 불가능한 확률인데 10의 500승분의 1은 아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도 은혜입니다. 누구나 믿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말하기를 데살로니가후서 3장 2절 말씀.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수많은 예언과 그 성취를 묵상하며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욱 믿음 가운데 굳게 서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